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 밴드장입니다. 이번 차도 참 장롱에서 꺼내온 차, 연 1만 킬로를 채 타지 못한 차량 소개드립니다. EQ900 3.8 GDI AWD 럭셔리 차량입니다. 50,554km, 연식은 2017년형 은색이고요. 외판은 그냥 새 차나 뭐 이 차나. 휠은 요렇게 여기 스크래치 났죠. 요거는 뭐 참 차 아끼다가 실수로 스크래치 낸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죠. 너무 아깝네요. 자, 그렇다고 저거를 재생하거나 다른 타이어 휠로 바꾼다거나 낭비가 되겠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이드나 휠이나 외판이나 그냥 그 새차 소개드립니다. 그냥 결코 새 차는 아니겠지만은 그 정도 제가 보는 견지에서 좀 무리한 말씀을 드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새 차 같아요. 엔진 소리, 미션 상태, 주행감, 그냥 신차 출고해서 첫 드라이빙 할 때 그 느낌을 받았던 차입니다. EQ900 3.8 GDI 항시 4륜 차량, 항시 4륜이고요. 성능검사 완전 무사고, 완전 1도 없습니다. 뭐 1도 사고 개념 쪽으로는 1도 없다는 거. 다 깨끗해요. 다 똑같아요. 이렇게 다 똑같습니다. 이 차가 썬루프를 포함해서 있는 옵션, 없는 옵션 그냥 다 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옵션 그냥 최고급 승용차 개념에서 그냥 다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셔요. 영상을 이렇게 외판을 보여드리는데요. 좀 흰색에 좀 가까운 은색, 은색도 여러 가지로 이렇게 분포를 하는데요. 좀 밝은 색 계통 은색이요. 하얀색을 느낄 것 같은 그런 은색으로 보시면 되세요. 깨끗해요. 뭐 범퍼, 뭐 어디 한 군데 스크래치를 잡아내고 싶어도 잡아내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차예요. 성능 검사가 올 100점짜리 차량. 미세 누유도 없고 누유도 없고, 누유는 대개 제가 보면은 이 많은 차들 있죠. 이 많은 차들 미세 누유 없는 차가 두세 대? 솔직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게 전부 다입니다.
미세 누유가 없는 차를, 근데 미세 누유가 있어서 안 사겠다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미세 누유는 누유가 아니에요. 미세 누유도 누유다 이러시는 분도 계시고요. 미세 누유도 누유죠. 아예 뭐 밀봉이 완벽해서 저거 한다면 차는 부품과 부품이 연결되어 있는 부품이에요. 그것이 이 수명에 의해서 완벽하게 영원히 가는 것이 아니거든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렇다고 누유가 생겨서 기름이 뚝뚝 떨어지는 상태, 그거는 저희는 판매를 할 수가 없고요. 그거는 수리를 해서 팔아야 되는 거죠. 이렇게 대개 사이드 미러 보면은 옆차하고 부딪히는 바람에 요런 데 기스가 좀 많이 나요. 요런 것도 없고요. 이건 around view, 그 다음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과 연관되는 카메라입니다. 깨끗해요. swirl mark 같은 그냥 잔 기스 있죠? 이런 게 없어요. 손톱 기스 보시고요. 손톱 기스도 없고요. 이건 조수석이긴 하지만 운전석도 한번 볼게요. 다 깨끗합니다. 너무 깨끗해요. 검정색을 좀 비선호하시는 분한테는 딱이다, 이 차. 네, 후측방 경보 시스템 표시 나오고요. 자, 이제 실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을 살짝 비춰서 운전석이 제일 많이 되는 손잡이니까 여기 손톱 기스 한번, 손톱 기스가 없어요. 없고요. 약간의 뭐 swirl mark 이런데 뭐에 부딪혀서 생기는 거는 요거 있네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근데 눈에 띄지 않아요. 지금 화면에 내가 잡으니까 저거 하지, 요거는 살짝 매직으로 이렇게 발라놔도 그건 표시 안 나는 정도 상태. 이걸 흠잡을 수는 없는 거예요, 사실. 자, 실내 도어 봅니다. 도어의 신차급 그대로죠. 색상은, 내부 색상은 초콜릿색이고요. 메모리 세팅 버튼들 있고, 조수석 이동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있고요. 사이드 미러 펴고 접는 스위치, 사이드 미러 각도 조정 버튼, 잠금 버튼, 도어 잠금 버튼, 창문 열고 닫는 버튼. 전동 시트 볼게요. 전동 시트 보시면은 이렇게, 자, 시트 볼게요. 시트 사용감을 보시면은 여기만 봐도 다 전체를 판가름할 수 있겠죠.
자, 화면상으로는 좀 회색같이 보일 수 있겠는데 제가 화면을 보니까요, 초콜릿색이에요. 초콜릿. 핸들 보실게요. 핸들은 그냥 새거요. 어디 이렇게 좀 마모성 있는 게 없고요. 연 1만 킬로를 주행을 못했으니까. 자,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이거는 없는 차가 없는 다 있는 거 그냥 놔두고 쓰는 겁니다. 이건 누르면 안 되세요. 눌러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는 따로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전동 파킹 브레이크, 핸들 방향 조작, 전동 스위치, 그 다음에 방향 조향장치, 레버. 자, 시트에 앉겠습니다. 자, 시트에 앉았고요. 자, 시트에 앉으니까 핸들은 세팅된 위치로 내려왔고, 내 앉은 시트는 앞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저장된 메모리 세팅 위치로 이동을 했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버튼 여기 있습니다. 이건 크락션 부분이 있고요. 여기는 전화하고 그 오디오 모드 변경, 볼륨 조정 버튼들 있고요. 수동 버튼 있고 좌우 수동 버튼이 있죠. 그 다음에 이거는 워셔 조정 버튼, 그 다음에 여기 중앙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이 여기 있네요. 핸들 열선 버튼이 여기다 놨어요. 예, 여기는 차량 메뉴 설정할 때 휠 좌, 우, 전, 후 조정, 돌려서 조정, 선택, 이런 기능입니다. 오토 홀딩 기능 버튼은 여기 있고, 드라이브 모드 변경은 여기 있고, view 기능은 여기, around view 설정할 때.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 공조 시스템이죠. 여기가 다 공조 시스템으로 이루어졌네요. 에어컨 뭐 다 똑같죠. 기능적인 면은 일반 차와 다 똑같은데 배열이랑 버튼 그 예쁜 정도는 이렇게 고급성으로 이렇게 맞춰 놨네요. 여기는 오디오 부분이죠. 라디오, 미디어 선택 버튼, 폰, 블루링크, 스마트 스타트 버튼, 아날로그 시계. 여기는 공조 시스템 통풍구. 자, 조수석 시트 볼게요. 조수석 도어 보면은 조수석 도어 메모리 세팅 버튼, 상태, 도어 상태. 자, 2017년형인데 요게 사용감이 이렇게 없어요. 그 다음에 2채널 블랙박스, ECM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됐고, 블루링크 됐고요. 안경 보관함, 그 다음에 실내 램프, 여기는 썬루프가 앞쪽에만 있어요. 파노라마 썬루프였다면 더 좋을 텐데 그건 선택사항이고요. 자, 이쪽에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치 있습니다. 요 앞에 부분은 초콜릿 색상이 아니까 시트는 이렇게 초콜릿 색상인데 앞에 대시보드는 검정색이에요. 이렇게 가죽성 느낌이 나게 이거 stitching 해서 바느질 느낌이 들게 치장했습니다. 모니터는 12인치, 계기판은 이렇게 시동 걸게요. 시동 걸고 조금 더 보시도록 하시죠. 자, 시동 걸렸습니다. 시동 걸렸고요. 모니터는 이렇게 제네시스 마크 나오고요.
주차 중 이벤트가 있습니다.
계기판은 이렇게 지금 나왔습니다. 에러 경고등 하나 없고요. 좌회전 깜빡이 한번 켜볼까요? 요거 K9에서 엊그저께 찍은 거 보니까 좌회전 깜빡이 켜니까 좌측 후측방 그 카메라가 그 위험 경경을 다 보여주는 게 그게 좀 신기했어요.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그게 EQ900도 19년도 정도 되면 그 정도 기능을 여기다 넣었겠죠. 근데 지금 2017년형이라 그거는 빠졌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면은 0km 하얀색으로 지금 손가락 끝에 나오죠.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되기 때문에 요것도 그 디스플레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 사항하고 내비 설정했을 때 내비하고 안전지대 이런 거는 나옵니다. 아, 요거 보면 K9이 2019년도 이후 차량들이 상당히 편의 기능을 좀 많이 넣어줬네요. 요게 17년형인데 그게 안 들어가 있어. 요게 왜 이만큼 이쪽 계기판이 좌측 깜빡이 키면은 후측방, 좌측 후측방을 비춰주는 게 상당히 편하더라고요. 상당히 안전성 확보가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후진기어 변속해 보겠습니다. 자, 후진기어 변속했습니다. 맨 오른 우측에는 내비, 그 다음에 around view, 궤적, 그 다음에 좌측에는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오고요. 핸들 돌려볼게요. 궤적은 자연 이렇게 변경되겠죠. 따라서 자, D 드라이브로 넣어 보겠습니다. D 드라이브로 넣으니까 전방 카메라가 나왔어요. 전방 카메라, 전방 궤적이 나왔고요. 요거는 터치로 뭐 누를 때마다 여기 보는 배경이 틀려지죠. Around view 선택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파킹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파킹 버튼은 여기서 전동 파킹 버튼은 파킹 모드로 들어갈 때 파킹 버튼이 아니고요. 변속 시에 파킹 모드로 들어가는 버튼이죠. 이렇게 보시고요. 좌측 깜빡이는 끄겠습니다. 끄고요. 지금 워밍업이 살짝 덜 됐어요. 제가 올라오고 지금 시동 걸고 하면서 껐고요. 지금 오디오 소리가 잡소리가 조금 나는데 더 끄고요. 자, 이쪽에 USB하고 AUX 단자. 나 이 단자를 내가 테스트를 안 해봤어요, 아직. 제 차에 없다 보니까 이런 거를 내가 그때그때 하지 못합니다. 아, 통풍 시트가 이 소리가 났군요. 통풍 시트를 눌려서 운전석 통풍 시트가 지금 가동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쉬 소리가 오디오 켜놨나 이랬거든요. 지금 통풍 시트를 껐습니다. 껐고요. 천정은 깨끗해요. 그 차를 뭐 창고에 넣었다가 꺼내온 차 같아요. 자, 문을 여니까 이제 엔진 소리가 조금 느껴지고요. 자, 내려서 운전석 전열 전경 한번 담아 드립니다. 참 고급차스러움은 확 느껴집니다. 확 느껴지고요. 외판은 검정색 아니고 은색이다 보니까 크기가 더 커 보여요. 가시적인 효과죠. 자, 후석 도고요. 후석 도도 깨끗해요. 깨끗하고 도어 한번 스위치 올라가 있고요. 시트는 뭐 볼 것 없이 깨끗하겠죠. 이렇게 촬영 담지 않아도 깨끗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앉아서 도어는 그냥 놔두고요. 뒷 램프가 앞에서 제가 제동을 해놨나요? 요게 연관되는 것 같습니다. 사이드에 독서등은 켜지는데 이렇게 중앙에 램프는 켜진 거네요. 켜진 거예요. <laughs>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여기는 그 왁스 뿌려놔서 아직 마르지 않아서 이렇게 물기처럼 묻어 있습니다. 바닥은 회색 호일 매트 깔아놨고요. 두꺼운 걸로. 자, 뒷좌석에서 앞좌석 전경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조수석 쪽이고요. 그 다음에 중앙 중앙 콘솔 박스 및 기어봉 있는 쪽, 12인치 모니터 부분, 운전석 핸들 부분 쪽 전체가 나오게 이렇게 다 보면 전체가 나오고요. 헤드레스트 이렇게 생겼고요. 일본 거는, 일본 차들은 꼭 로보트 헬멧 쓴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우리나라 차는 그런 저기는 없어요. 그 다음에 armrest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에 armrest. Armrest가 또 고급성을 더 느끼게 해주는 포인트죠. 자, 뒷좌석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다. 그래서 천천히 들어가 볼게요. 감아 보겠습니다. 기능은 다 있다. 이게 오디오 부분, 뭐 차량 성능 기능 부분, 운전자하고 연관되지 않은 부분은 여기 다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 공조 시스템, 시트까지 조정 버튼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없네요. 뒷자리 에스커기 프레스티지 등급하고의 차이 요거네요, 선생님 시청자분들. 자, VIP석 볼게요. 깨끗하죠? 깨끗하고요. 엔진 소리 참 참합니다. 깨끗해요. 여기 썬루프 참 곳곳 다 고급스러움이 묻어나고요. 여기가 VIP석이고 이쪽을 VVIP석으로 가정했을 때 제가 VIP석에 앉아 있는데 이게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한데 그 S600 같이 시트가 그런 느낌은 좀 반감이 돼 있어요. 어떤 내용이냐면 S600 같으면요, 그 소파, 고급 소파에 앉는 느낌이고요. 이거는 이 차 지금 뒷좌석에 앉은 느낌은 그냥 고급 중급 레벨 정도. 근데 여기 지금 제 무릎에서 앞좌석 시트 위치까지 간격이 50cm 정도, 50에서 60cm 정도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느낌상. 근데 정확히 제가 자로 재보지는 않았습니다. 자로 재보지는 않았고요. 차는 멋져요. 고급스럽고 좀 실내 공간도 느낌이 여기서 저 우측까지 보면 상당히 넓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서 가격 얘기 드릴게요. 3370부터 시작합니다. 가격에 뭔가 이상한 게 있으면 문의 주세요.
더 비싸게 팔지 않습니다. 더 비싸게 팔지 않고요. 수수료 없고요. 요런 차를 탁송 보내달라 하고 타보시고 반납한다는 거는 참 부담스럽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또 한 말씀 드릴게요. 저희는 탁송 거래하고 3일 내 반품, 이틀 타보시고 결정하시는 거죠. 오늘 받으시면 내일 타보시고 내일 저녁 때까지는 사겠다 안 사겠다 그러면 반품 받는데, 이렇게 고급차 비싼 차들은 조금 저희가 부담스러워요. 사실 이런 차들은 아무 하자 없어요. 그냥 이 차를 살 여력이 되시는 분은 그냥 오셔서 결제하시고, 아니면 원격 결제하시고 사시는 방향으로 해 주십사 부탁드리고 싶고요. 이틀 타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이러시는 분들은 조금 제가 부담스럽습니다, 사실. 네, 그리고 가격을 제가 한 번만 말씀드리잖아요. 가격 보시는 방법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전격 나오도록 담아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핸드폰으로 제 영상을 보시면서 가로로 보세요. 가로로 보시면 우측 아래에 구독 신청 버튼이 있습니다. 그걸 누르신 다음에 핸드폰을 세로로 세우세요. 세로로 세우시면 맨 상단에 영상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 영상 아래 제목이 나와요. 제목이 나오고요. 자, 차 폭 엄청 넓어 보입니다. 앞에서 보면 제목이 나오고요. 그 제목 아래 설명란이 있습니다. 설명란에 더보기라고 하얀 글씨가 나와요. 그 하얀 글씨 톡 치면 밑에 가격이 나와요. 그런 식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참 EQ900 틀리긴 틀리네요. EQ900 넓어요. 상당히 넓습니다. 상당히 넓고요. 여기도 코일 매트를 깔아 놓으세요. 재단하셔서. 그 다음에 한층 가다 보면은 공구 몇 가지 들어 있고요. 그 밑에도 들어볼게요. 자, 여기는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열어보지도 않았던 배터리 부분하고 여기 예비 타이어, 간이 예비 타이어네요. 정품은 아니네요. 예비용으로만 쓸 수 있는 타이어. 그리고 요 사물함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요거는 EQ900을 사실 때 사은품으로 주는 카드 키라든가 카드키 이렇게 맨 밑에는 열어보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놔두겠습니다.
자, 깨끗하죠. 매트까지 깔아놨고, 공간은 뭐 최대 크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제차는 long body라고 표현하는데 EQ900이 long body예요. Long body고요. 여기서 이제 리무진으로 또 따져 나가는데 리무진은 너무 거대하고요. 리무진이면 좋죠. 근데 잠깐 유턴할 때는 좀 불편스럽고, 이 차도 지금 길이가 상당합니다. 상당해요. 엄청 길어요. 이렇게 뒤에서 앞에까지 오는데 <laughs> 5m가 넘으니까 좀 몇 걸음으로는 오지 못합니다. 자, 이제 대충 어느 정도 많이 보셨으니까 엔진룸 열어서요. 이 엔진 상태, 구동 상태, 엔진룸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 닫힘 소리 좋습니다. 제네시스. 자, 오우, 무거워요. 자, 엔진룸 전체 나오도록 한번 담겠습니다. 엔진룸 전체 나오게 담는 거고요. 자, 저 밑에 바닥까지 보세요. 여기가 EQ900이 이렇게 사이가 K9도 그렇고 사이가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엔진이 이렇게 한 20cm 정도 뒤로 가 있어요. 요거는 뭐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뭐 구조 설계를 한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 깨끗하죠? 깨끗하고요. 아무 이상 없어요. 벨트 소리나 엔진 소리 그냥 아주 정숙해요. 깨끗합니다. 그래서 만점짜리 55,000km 주행거리, 1년에 만 킬로를 타지 못한 차량. 여기는 퓨즈박스. 그다음에 후드 위쪽도 보여드릴게요. 후드를 되게 상품화 과정에서 저희가 딱지들을 않아요. 상품화 업체에서 잘 안 해주셔요. 근데 이게 뭐 제가 너무 깨끗해서 지금 후드 쪽까지 보여드립니다. 그냥 깨끗하네요. 순정이고요. 요게 교환이 된다 안 된다 나올 때 손톱으로 눌러보면요, 순정은 요래요. 요렇게 딱딱해요. 교환되거나 재작업된 거는 뭐 이렇게 실리콘을 다시 쌌기 때문에 표시가 나겠죠. 자, 엔진은 너무 좋습니다. 엔진 상태 너무 좋고요. 이 이상 뭐 더 바라는 거는 욕심이고, 가격은 푹 깎아된 3,370. 혹시 가격에 궁금한 점, 비싸다고 생각되시는 분, 아니면 비싸다고 표현을 했다면 저한테 문의 주셔요. 그냥 악성 댓글 달지 마시고요. 여기서 댓글에 대해서 한번 다시 말씀드릴게요.
댓글을 제가 3일 동안 안 봤어요. 못 봤습니다. 시간을 너무 쫓기다 보니까 그럴 여력도 없고 댓글 답변을 일일이 드려야 되는데, 그런데 여기서 댓글 중에 제가 답변을 못 드리는 댓글들 있죠. 저는 100% 댓글을 다 드립니다. 감사합니다든지 아니면 어떻게 참고하겠습니다 등등, 재고 있습니다, 아직 안 팔렸습니다, 팔렸습니다, 이런 댓글을 다 드리는데요. 지금 현재 오늘 날짜로 3일치를 안 봤어요. 3일치 답변을 못 받으신 분들은 서운해하지 마시고 양해를 좀 구하고요. 영원히 자기 댓글에 답변이 안 달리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분들은 제 눈에 댓글이 안 보이는 댓글이에요. 그걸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댓글을 썼는데도 제 눈에 안 보인다. 저는 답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은 열심히 쓰시지만은 그런 분들은 뭔가 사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니까 제가 일부러 고의적으로 안 보이는 게 아니고요. 답변을 안 드리는 게 아니고요. 안 보이니까 <laughs> 답변을 못 드려요. <laughs> 저만 그런 게 아니고요. 이 시스템 자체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크리에이터잖아요. 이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잖아요. 크리에이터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제게 조금이라도 부담되는 글은 안 보이게 조치를 해놔줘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가. 그러니까 자기 댓글이 계속 안 달린다 그러면 본인한테 문제가 있다. 아니면 이런 것도 고려를 해봐 주셔야 되겠죠. 자, 검정색은 위험감을 갖죠, 사실. 자, 은색입니다. 밝은 색 계통의 은색이에요. 가격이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시세대로 맞췄습니다. 시세보다는 약간 낮게. 자, 요거 문의 주시고 요거를 내방하시는 분께는 제가 편하게 1시간이든 2시간이든 옆에 타서 시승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승을 도와드리고요. 요만한 차는 진짜 추천드릴 만한 차예요. 제가 추천드릴 만한 차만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긴 시간 조금 20분이 넘었는데요. 장시간 촬영을 했는데 여기까지 다 끝까지 봐주신 회원님분들께 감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